어떤 전형으로 이렇게 들어오셨고, 그리고 준비 과정을 간략하게 좀 얘기를 먼저 좀 해주세요.
저는 02년생이고 작년 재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시 일반 전형으로 생재수 해가지고 들어왔고, 준비 과정은 그냥 제가 재수 종합학원도 들어갔었고, 거기서 나와서 독학 재수도 했었고, 네, 독학 재수 하다가 혼자도 해봤었고, 뭐 되게 다양하게 이것저것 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순서적으로 보면은 처음에는 종합학원에 갔다가 뭐 이렇게 가는 건가요?
그쵸?
시기적으로.
처음에는 종합학원 들어갔죠.
몇 달이나 다니셨어요?
2달 다녔습니다.
뭐 얼마 안 다녔네요.
그쵸?
네. 그런 다음에는 뭐 주로 혼자 공부하면서 좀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정도?
네. 음, 그 다음에는 독학 재수 통학을 갔었는데, 통학을 다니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좀 길어지는데, 통학을 다니니까 핸드폰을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학원을 나오면 핸드폰을 봤는데, 밤에 핸드폰을 하니까 늦게 자고, 아침에 또 힘들고 이러니까 생활 패턴이 너무 망가져서 기숙학원을 들어가자 해서 독학 재수 기숙학원에 들어갔어요.
아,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언제쯤이에요?
그게 아마 한 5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빠르네요, 그것도. 빨리. 그리고 나서 쭉 수능 때까지.
쭉 다니다가 수능 100일 전에 나와서 혼자 했었어요.
그러면 수능 공부를 1년 정도를 풀로 하신 건데 주로 사용하셨던 공부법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저는 약간 타이머 없으면 공부를 시작을 못하는 타입이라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플래너를 쓰고, 그다음에 뭐 어떤 어떤 과목들을 해야겠다 이렇게 적어두고, 그다음에 타이머를 돌려서 공부한 시간 재고 이런 식으로 했고요.
네. 간단해요. 뭐 이렇게 특별한 플래너 같지는 않고.
음,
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를 먼저 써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쓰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계획대로 이제 하려고 노력하는 거고.
그쵸.
네네.
노력하는 거죠.
네네. 좋습니다. <laughs> 노력을 강조하시는군요. 실제와 좀 다르다, 뭐 이런 뉘앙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네. 그래요. 플래너 이렇게 쓰고 또요. 네.
또 그리고, 약간 학기 초에는, 그러니까 학기 초라고 하면 좀 그런가. 재수 처음에는 그냥 개념하고 어떤 기초들 다지는 쪽을 중점으로 하고, 중반부, 후반부 넘어갈수록 모의고사 풀면서, 저는 약간 수업을 많이 안 듣고, 인강 같은 거 들을 때도 막 그거를 막 계속 하루 계속 듣고 있는다기보다 그냥 그 교재를 사가지고 풀고 그 다음에 풀이를 참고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서 인강은 최대한 안 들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원래부터 정시를 준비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그런 게 아니잖아요. 불과 한 1년 만에 탁 해가지고 수능을 집중 반짝한 건데, 그런데 어떻게 그 수능의 기본적인 내용들이나 뭐 이론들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막, 예, 내용을 많이 배제시킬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음, 그 사실 내용이 고등학교 내신 하는 거랑 비슷하니까 뭐 완전 아무것도 모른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개념들은 다 충분히 돼 있는데 그거 조금 다질 때는 개념 다질 때는 인강 선생님들 수업을 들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풀 때는 그냥 계속 풀어보면서 어떤 방법이 더 나을까 나한테 맞는 방법과 약간 국어 풀 때도 뭐 언매 먼저 푼다, 독서 먼저 푼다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다 약간 해보면서 저한테 제일 잘 맞는 방법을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런 친구들에게 이제 한번 먼저 해봤으니까 조금, 예, 좀 조언을 해준다면 이렇게 해라.
네. 그러니까 생각을 긍정적으로도 하고 부정적으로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 재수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게 그냥 1년 동안 쭉 정신적인 멘탈로 잡고 있기가 일반적인 학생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잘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고 너무 긍정적으로만 생각하다 보면 그냥 어쩌다 100점 나왔는데 난 수능 때도 100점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좀 공부하는 게 해이해진다거나 그럴 수 있어서 조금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여기서 100점을 한 5번 중에 4번은 맞아야지 수능 때도 100점을 맞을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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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기숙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음, 아,
네. 그게 일반적이죠. 어때요? 수능 그것도 다 다른가? 개인마다?
그쵸. 근데 학원 다니는 게 일반적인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어, 네. 만약에 기숙학원을 다닌다, 지금.
다닌다면 어, 이성을 좋아하되 연애는 하지 말아라 라고 <laughs> 하고 싶습니다.
음, 어. 그 좋아하대는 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게 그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지만 너무 힘들고 약간 재밌는 일도 없고 하니까 결국 친구들끼리 하는 얘기가 뭐 이성 얘기나 누구 막 좋다거나 이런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음. 이제 본인의 이제 공부법 중에서 지금 이것도 하나 들고 오셨어요. 약간 오답 노트 같은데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가져오셨으니까.
이거는 제가 모의고사 풀면서 약간 벽을 느꼈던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따로 모아서 계속 또 풀어보고 풀어보고 하면서 뭔가 내 걸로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한 오답노트입니다.
음, 음.